청우식품에서 직원들 복지 차원에서 주택을 사가지고 카라반도 갖다 놓고 휴식하라고 펜션같이 이렇게 하나 꾸며 놓으셨어요. 잔디 이렇게 돼 있고 카라반도 지금 2대가 있는데 2대 더 온다고 하네요. 고아에 있는 청우식품 복지가 끝내줍니다. 저희가 여길 왜 왔냐? 수영장 타일로 해서 족욕을 할 수 있는 족욕시설, 발 담그고 애들은 수영해도 되겠네요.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뚜껑까지 다 있고 물 받아 놓으면은 파란색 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쁩니다. 매지는 아덱스 흰색 매지로 이렇게 바베큐 시설도 있고 아이들은 이렇게 잔디밭에서 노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 여기도 뭐 공도 차도 되겠네요. 뭐 조그맣게 뭐 가지도 심어 놓으셨고 뒤에는 여기 산이고 앞쪽에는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위치도 좋아요. 지나가는 길에 저희가 이제 타일 작업한 깔끔하게 시공이 돼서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 수영장 타일도 저희 현대타일에 오시면 종류별로 많거든요. 이렇게 전원주택에는 수영장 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